젓가락을 하나, 아니 포크를 하나 줬거든?
어.
그럼 이게 1인분인 줄 알았던 건가? 소시. 응. 우와.
앞으로 샐러드 좀 많이 먹으려고.
좋아. 빨간 리본 너무 귀엽다. 따라라라라라라라라. 우동이 진짜 꽉 찬다, 근데. 괜찮수, 괜찮수. 아깝세다.
가입시다.
고고. 개미였는데. 왔다. 왔다, 왔다. 어떡해.
아이, 진짜.
올려.
그거 체킹해야 되는 거야.
오, 간다. 몇 킬로인지 봤어?
아니, 안 나왔어.
밴쿠버는 초록 색이다, 저거.
자도 자도 피곤해.
근데 나 비행기에서 자고 나서 좀 괜찮은 것 같아.
응, 진짜 예뻐.
이거 그거거든? Ice sugar cookie oat latte. 존나 달 것 같아, 근데.
맛없을 것 같아.
먹어보려고. 자서 뭐가 제일 귀여워? 캐나다 소주잔. 헐, 이거 봐, 대박.
어떻게 마셔, 이거?
그러니까 잔을 한번 들면 놓지 말아라.
무조건 들고 있어야 돼.
<laughs> 너무 극한 술자리인데? Thank you. Yes, please. Thank you. 엄청난 빛을 받았어. 오.
여기는 에어컨 있으니까 한국이 에어컨. 여기가 진짜 진짜 큰 에어컨.
아니야. 진짜 밥 오랜만에 먹는다. 집밥. 난 TV 큰 게 제일 좋은 것 같아.
맞아.
너무 좋아. 안 되는데? 기침하는 사람이 많네.
원래 한 명 기침하면 나도 기침이 나와.
너무 아팠어.
그러니까 내 끝까지 찔렀어.
<laughs> 아, 나 아니 진짜 사람 너무 많아. 이거
떡볶이 왜 나오지?
로지.
통공에게 서팽을 명하시려는 것이 아닐지요.
김. 몇 개야?
이거 두 명 거야?
한 명 거래.
근데 왜 한 명은 안 줘?
몰라, 자기가 받은 게 이걸 아는데?
응?
김 비비고 꺼줬네, 이거?
프링글스다.
나 먹어, 난 싫어.
오리지널 좋아.
사골곰탕. 이제 다 비비고 거로 주네?
원래 비비고 거예요.
그래? 김도?
응, 저거 줬었어.
김 노브랜드 거 줬는데?
그랬나?
육개장, 소고기 장터국, 함박 스테이크, 미트볼, 김치찌개!
소고기, 미트볼.
햇반 6개. 쌀도 주네?
쌀 원래 라면. 이거 뭐야?
런천 미트. 난 스팸보다 이게 좋아. 이건 뭐야?
컵반.
컵반?
야.
사조 참치 4개. 쌀 2kg. 오.
응. 고추장이랑 이런 거 안 오네 이제.
이제 안 오나 봐. 아, 참.
똑같은 거네.
똑같네.
심리지원 행복.
그다음
마스크 개 많이 왔어.
핸드크림.
아, 쓰레기 봉지네. 뭐야? 아, 온도계. 온도계. 오픈 채팅으로도 뭐 하라, 뭐 왔던데? 힘들면 뭐 연락하라고.
나 오픈 채팅이 아예 없는데?
오픈 채팅 카카오톡 있으면 다 있는 거야.
아니, 그러니까 그런 방이 아예 없다고.
그러니까 오픈 채팅 방을 왔다고 알려주면서 마음이 힘들 땐 뭐 여기로 오라고 했나? 뭐 그랬어.
아, 나 문자로 왔어.
에 대한 법원의 판단이 오늘 오후 2시에 내려집니다. 지금쯤 선고 공판이 진행.
어, 지금 하고 있다, 놀면만. 그래. 어땠어? 어, 장갑 안 벗어?
저번보다 안 아팠어.
인간이 역시 적응을 하는 거야.
슈슈슈. 파인애플. 나의 첫 후참잘.
간장 치킨,
맛있겠다. 간장.
프라이드 치킨. 케이크 사왔네?
네.